저 가위 들어 이렇게 되면 맞추면 안 된대.
아니요, 스프 여기 스프 안 넣을 겁니다. 그냥 그거 간 그거 벗어 먹을 겁니다.
아니, 그 수프 넣어야 맛있겠는데.
아이고, 매워서 못 잡어요, 어르신.
그 매운 게라고.
예, 매운 거라서 못 잡어요. 안 돼요, 매워서.
그러면 안 돼.
싱겁죠? 보나마나 싱거워요. 그 미역이 더 들어갔는데 뭐 미역도 들어갔지.
아니, 뭐지, 저 미역국에 그 간이 들어 있는데 약간.
예, 그게 소고기가 들어있는 거라서.
아니, 그것도 간이 들어 있다고 맵통이 아니야.
그 어르신 입맛에 맞추세요. 어르신 입맛에 맞아야지.
이 자도 넣을 겐데 그래 넣으면 되나?
된장 넣으니까 구수하더라고요.
아, 근데 이 원래 된장 넣는 게라고.
예, 그럼 뭐 어때, 어르신 된장 넣으시던가. 된장 넣는 게 더 낫지, 구수한 게.
그러면 이 소금 넣지 마, 자 넣을까?
어르신 좋아하시는 거 넣으세요, 어르신.
원래 이 뭐 미역국 된장 뭐 구수한 맛이 있다고.
예, 구수해요.
내가 옛날 다 해먹어봤거든.
옛날에 뭐 재작년 겨울에 어르신하고 여기 잘 때 맨날 미역국 끓여 먹고 된장 뿌려서 사람들이 보고 된장국 끓여, 저기 미역국에다 된장국 끓인다고.
아, 이 장이 뭐 아직 가서 말았네. 이 싫었네. 이 장 섞어놔야 되는데 저 장통에다가 너무 너무 적나 또 그.
그래도 어르신은 그렇게 짜고기 잡숫지는 않더라고. 제가 사는데 그쪽 너머의 할머니는 왜 그래 짜게 잡숫는지.
요새 사람들은 따고 안 먹는데.
아니, 그분은 이제 뭐 아직 80도 안 되셨는데 그런 음식을 짜게 하시더라고요.
짝 먹는 사람 조금 뭐.
에, 그래도 싱겁대.
이것도 먹어보면 돼. 간이 좀 빼는데. 자, 저기 뭐지, 저 닦아, 저 토에다 갈라놓고 재려놔야 되는데, 이 딱딱해 뭐.
옛날에 보니까 딱딱한 저 큰 다라이다 퍼내갖고 뭘 거기다 섞어갖고 또 도로 집어넣더라고요.
아니, 묵고 해야 뭐, 무쳐 먹기. 그냥 무쳐 먹으면 못 먹잖아.
아니, 그 된장이 오래되면 딱딱해지잖아요.
야, 딱딱 먹다 뭐, 무부해가지고, 뭐, 손으로 해야 돼. 그다가 이제, 설탕가도 넣고, 면도 넣고 그래야 된다고.
설탕가루요?
야, 그래야 이게, 뭐지, 무수박 탁, 뭐, 나물도 무쳐 먹어야 되지.
가다가 지금 다 그래 한다고.
그래갖고 이제 저거를 여기다 이제 붓는 거예요. 부어갖고. 그건 뭡니까?
면 넣어야지.
미원이 곧 들어가 있을 건데.
면은 지맛 없어 안 돼. 그래야 이게 국이 맛있지. 아무 요즘에 면 안 넣으면 맛없어.
미원이 들어가야 된다고요.
면 넣어야 뭐 되지. 채소 뭐 먹어야 맛있지. 그게 맛없어.
그걸 여기다 부어서 먹으면요 엄청 맛있습니다. 그래갖고 제가 그 전에 집에서 그래 먹어봤거든요. 맛있더라고요. 그냥 밥에다 말아 먹는 것보다 더 맛있더라니까요. 여기다가 해 먹으니까.
선생님은 매우고 먹으니까 그냥 먹어지. 나는 안 매워.
아니요, 아니요, 여기다가 이렇게 갖고 먹으니까요 맛있더라고요.
매운 먹는 사람은 그냥 먹어.
저도 위장이 별로 좋지 않아갖고 이제는요 매운 거를 잘 못 먹겠더라고요. 별로.
자, 이렇게 넣는데 안 풀어지기는 너무 뜨겁지 않는데. 너무 작아도 안 되지.
아유, 짜가운 거보다는 싱거운 게 낫죠. 자, 음식이 짜가우면요. 아, 숟가락 하나 가져야 돼.
물고기 여기 있어.
예? 아유, 저 숟가락 갖고 오래요.
요 새술에 또 있다.
어디요?
여에.
어디 있어요?
있잖아. 이 새술 있잖아.
이거 누가 먹던 거잖아요.
아니야, 그럼 너 갖다 놨어, 새로.
이거 뭐 누가
아, 지금 되지, 뭐, 그거.
난 진짜 갖고 올게요.
그럼 누가 또 갖다 놨더라, 후제로.
갖다 놨더라고요. 짜갑지 않아요?
친구가.
싱겁다고요? 아이고, 아까는 간이 맞다 그러시더니 또 싱겁다고 그러시.
아, 난 스스로 먹는데.
싱거우면 안 되죠.
아니, 미역국 너무 짜다 안 돼. 이 장을 이제 개선해야 되겠네. 아이, 지랄 터다. 아, 가슴 져가지고.
덩어리 졌다고요?
아, 돈이 어때, 좀. 쫄아가지고. 이번 비가 이제 상추 올라오겠지.
어르신 아직 안 가보셨어요? 그때 저랑 같이 뿌려놓은 상추밭에 안 가보셨어요?
요새 안 갔어.
어이구야.
금세 이러고 가, 금에서 갈았다니 또.
또 갈았다고요?
그럼 전체 다 이루었어. 그 전체를 그, 한평.
그럼 비료도 갖다 줬겠구만요.
비료 안 줬어. 비료 뭐, 가면 비료 좀 주지. 안 되지.
비료 주면 안 된다고요?
비료는 그 이제 비와이 주지. 안 돼. 요새는 주면 안 된다고. 올라가지고 비가 나오니까 또 어디 줘야지. 요새가 왜 똑같다고.
짜가울 것 같은데.
안 싱거워. 너무.
싱겁다고요?
뭐, 맨 물인데 싱겁지. 미역이 우면다, 양이 우면다, 우리.
상추밭 아직도 안, 그러면은 거의 보름을 안 가보셨잖아요.
요새 성강 거 그러는데.
어이구.
한번 올라서긴데.
아이고, 보름이 됐는데 올라왔죠. 그게 아직도 안 올라와서 이게 뭐 잘못된 거죠. 이따 가봐야 되겠네.
옆에 거는 내줘도 걸어갔거든. 한 일주일 후에.
아, 그럼, 그럼 뭐.
갈고, 그 뭐지는 그 먼지 거는 한번 올라서기라고.